내가 마시는 티, 내 몸에도 좋을까? 내 몸에 딱 맞는 티를 선택해서 마실 수 있다면? 내 입맛에 딱, 내 몸에 딱 맞는 현대인을 위한 맞춤형 건강 티 솔루션 Med:na. 메디프레소의 디엔에이 키트를 통해 체중, 비만도, 신체 나이 등 내 건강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디엔에이 키트에서 확인되는 내 건강 데이터를 기반으로 유형별 자가진단을 진행하고 정확한 나의 건강 데이터와 현재의 내 취향이 만나 나에게 딱 맞는 티캡슐을 추천해줍니다. 내 입맛, 내 몸에 딱 맞는 맞춤 티캡슐을 추천받고 장바구니에 담아 주문하기를 클릭하면 나만의 맞춤형 티캡슐을 간편하게 구매 끝! 티캡슐로 완성하는 나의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당신의 건강을 위한 헬스케어 솔루션, 나를 위한 티케어 Med:na.